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간편하게 참여하실 수 있는 링크 남겨놓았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셔서 무료 정보방 입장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차트 손오공입니다. 제가 어제도 영상 찍으면서 여러분들께 누차 말씀드렸었죠. 아크코인 지금 빠져나오셔야 된다 말씀드렸습니다. 이 횡보 구간 동안에 매물을 모아서 물량을 모아서 올리는 게 아니라 어 계속 위아래로 엄청나게 흔들면서 물량을 털어내고 있던 겁니다. 말 그대로 기존 횡보 구간에 라인을 잡고 천천히 서서히 올리는 부분이나 떨어뜨렸다가 올라가는 부분이면 상관이 없는데, 아크코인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떨어뜨렸다가 올리면서 여기 올라탈 때 탔던 개미들 태우고 물량 털어내고, 여기서 다시 한번 또 올리면서 개미들 탑승하면 털어내고, 올렸다가 털어내고, 이런 식으로 반복해서 갖고 있던 이 밑에서 매집했던 물량들을 이때도 털어내지만 이 구간 횡보하는 구간에 털어냈기 때문에 지금 사실상 남아있는 거는 개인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고요. 해외 비중이랑 살펴보게 되시면 아크코인 같은 경우에 비중이 바이낸스의 사십삼 퍼센트입니다. 국내 투자 비중은 삼십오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현재 국내 투자 비중이 더 적은 코인이 어, 많지가 않은데, 대형 코인들 빼고는 많지가 않은데 해외에서 이렇게 많이 갖고 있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뭐냐? 아크코인이 최근에 바이낸스 상장되면서 상장 펌핑이 붙었기 때문에 이때 들어간 거래 비중의 물량이 많이 남아있다 보니 아무래도 해외 거래소의 비중이 좀 더 많이 쌓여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크코인 현재 쌓여있는 물량 털어내게 된다면 사실상 천 원 밑에까지 빠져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자리이다 보니 이미 물려 계신 분들은 탈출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크코인처럼 이미 탈출 못하시고 묶여버리신 분들은 대응을 받으셔야 되는데요. 그냥 손 놓고 계시다가는 쭉 빠지는 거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까지도 가실 수 있기 때문에 대응을 하시고 준비를 하셔야 수익이던 손절을 덜 보던 빠져나오실 수 있을 것 같고, 아크코인의 사실상 털어내는 부분은 이 고래들의 움직임만 봐도 알 수 있는데요. 고래들의 물량이 이십오일 날부터 대거적으로 빠져나갔습니다. 지금 남아있는 건 개인 투자자들밖에 없기 때문에 떨어지면은 장이 이렇게 지금 비트코인이 떨어지면서 장이 빠지면 다른 코인들처럼 물량이 들어와서 방어를 하거나 사야 되는데 그런 거 전혀 없이 어, 지속적으로 하락만 하다 보니 받쳐주는 물량이 없으니 계속 빠지고 있는 거고요. 어제 이렇게 빠졌는데 오늘도 이렇게 빠지고 있다는 거는 지금 받아낼 물량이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크코인 물려 계신 분들 빠르게 손절 대응하셔가지고 준비하셔야지, 그대로 갖고 계시면 절대로 반등 빠르게 오실 수 없는 코인이기 때문에 문자 위에 상단에 띄워드린 번호 보이실 겁니다. 이쪽으로 문자 남겨주시면 대응하시는 방법이라든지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저희가 무료로 다 상담해드리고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 남겨서 더 이상 개미털기 당하지 마시고 도움 받으신 다음에 수익 나실 수 있는 코인으로 교체하셔서 수익 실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